주의! 이 영상은 약간 잔인한 장면이 포함되어 있으니 잔인한 것을 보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시청을 권하지 않습니다. 뉴스를 보면 수많은 반려동물들이 버려지고 학대당하는 소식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야생에서도 인간들의 무분별한 생태계 파괴, 밀렵 등으로 수많은 야생동물들이 죽어 멸종하거나 멸종위기종까지 간 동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죠죠의 기묘한 모험을 보면 여기서도 많은 동물들이 불쌍하게도 다치거나 죽는 것이 많이 보입니다. 개, 말, 상어, 장수풍뎅이, 뱀, 낙타, 전갈, 새, 고양이, 거북이, 거미, 쥐, 까마귀, 물고기, 개구리 이렇게 많은 동물들이 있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지구의 자연을 위해서 동물 보호를 실천합시다. 아, 이 세상에는 예외란 것이 있습니다.